오늘 우리는 그동안 사도행전을 통해 보았던 이 바울의 길고 긴 선교 여정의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울이 에베소에 3년을 머물면서 그 에베소 교회도 힘껏 돌보는 동시에 고린도 교회도 같이 챙기느라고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바울은 그 고린도를 다시 찾아갑니다. 그 경로를 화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데요. 화면에서 검은색 선으로 표시된 것처럼 오른편 하단부 에베소에서 출발하여 드로아, 빌립보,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고린도까지 갑니다. 여기에 관한 내용이 오늘 읽은 말씀 1절과 2절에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고린도로 갔고 고린도에서 석 달을 머문 바울은 거기 있는 동안에 로마서를 썼고요. 그리고 이쯤에서 그동안 10년에 걸친 긴 선교 활동을 마치려고 했습니다. 그는 할 수 있는 한 많은 곳을 다녔고요. 바울이 직접 가지 못한 지역들은 베드로를 비롯한 다른 사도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으니까요. 이제 선교 활동도 일단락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바울의 입장에서 되돌아보면 지난 10년 동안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30대 초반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후에 40대 나이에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고 열심히 활동하다가 어느덧 50세가 넘었습니다. 바울도 더 이상 지속적인 해외 활동은 무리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쯤에서 지금까지의 선교 활동들을 정리하고 이제 로마만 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고 10년 전에 자신을 선교사로 보냈던 고향교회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변수가 발생합니다. 고린도에서 겐그레아 항구를 통해 수리아로 향하는 배를 타는 것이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근데 그때 누군가 나쁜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동안 집요하게 바울을 괴롭히며 반대했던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정이 이와 같으니 바울은 배를 타지 않기로 합니다. 멀리 돌아가지만 비교적 안전한 길, 곧 에베소에서 고린도까지 걸어왔던 길을 다시 되짚어서 돌아가기로 한 거죠. 그래서 4절에서 38절까지의 내용은 그렇게 생겨난 이 틀어진 계획, 변경된 일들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틀어진 계획, 속상한 마음, 예기치 않은 변화는 우리를 원래 생각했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의 계획이 이렇게 틀어졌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죠. 그러면 하나님은 바울에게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 22절과 23절 두 구절 함께 읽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합니다. 근데 원래 계획이 뭐였나요? 고향 교회인 시리아 안디옥으로 먼저 갔다가 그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게 바뀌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직행합니다. 근데 이 직행 금이환양이 아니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을 때 당할 일은 결박과 환난입니다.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겁고 복잡했겠죠. 그때 그에게 일어난 사건이 7절 이하의 일입니다. 바울이 드로아를 떠나는 마지막 날이었어요. 애써 태어난 척 드로아에서도 복음을 가르칩니다. 근데 그날 밤 유두고라는 젊은이가 3층 높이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졸아요. 졸다가 그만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즉사합니다. 교회에서 예배 중에 사람이 죽었으니 큰일이죠. 보통 사람들이라면 당황하고 허둥댔겠지만 그동안 신앙으로 연단받은 바울은 거의 반사적으로 죽은 유두고 위에 엎드립니다. 그 몸을 끌어안습니다. 마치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렸을 때처럼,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렸을 때처럼 그때와 똑같은 자세를 취합니다. 그러자 그때처럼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 살아납니다. 이전에도 바울은 많은 기적을 일으켰어요. 그러나 죽은 사람을 살아나게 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기적입니다. 왜 하나님은 죽은 사람이 되살아나는 소생의 기적을 여기서 바울을 통해 일으켰을까요? 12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청년이 살아나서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위로를 받은 사람들 중에는 당연히 바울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리고 사실은 가장 크게 위로를 받은 사람이 바로 바울 자신입니다. 왜냐하면 유두고의 소생은 단지 또 하나의 기적만은 아니었으니까요. 그것은 그동안 무겁고 복잡했던 바울의 마음을 한순간에 풀어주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아요. 그동안 바울 네가 해온 일은 이렇게 사람의 생명을 다시 살리는 가치 있는 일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바울 네가 앞으로 예루살렘이든 로마이든 가서 거기서 죽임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를 다시 살리실 거라는 그 사실을 굳게 믿으라는 격려였던 것이죠. 유두고의 소생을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인정과 부활의 소망을 동시에 확인한 것입니다. 유두고의 소생과 같은 기적을 품에 안게 하셔서 바울에게 큰 위로를 주신 것처럼 성령님도 여러분의 인생의 수고와 애씀을 인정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영원한 소망을 다시 굳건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16절과 17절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니. 여기서 눈에 띄는 단어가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죠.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발걸음을 지체하지 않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그를 기다린다는데 내가 기꺼이 결박을 당해 줄 것이고 내가 기꺼이 환난을 당하겠다는 마음으로 바뀐 거죠. 지체하지 않겠다는 바울은 심지어 에베소도 지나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 괜찮아졌거든요. 다 비워내 버렸거든요. 그래서 에베소를 지나쳐요. 다만 이제 떠나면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밀레도라는 항구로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만 불러서 그의 마지막 수업을 합니다. 에베소 장로들에게 찾아오라고 부릅니다. 18절에서 35절까지 기록된 바울의 마지막 수업, 곧 그의 고별 설교를 읽어보면요, 그래서 참 깨끗합니다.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해야 할 말을 담담하게 전하는 그런 사람의 자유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 고별 설교 마지막 수업의 내용 중에 바울의 심정을 가장 잘 드러내는 말씀이 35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있다. 바울은 자기가 살아온 인생, 그리고 앞으로 그에게 닥칠 일을 두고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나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요. 왜 복이 있습니까? 그는 많이 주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바울이 받은 것을 헤아려 보았다면 그는 불행하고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는 돈도 많이 받지 못했고, 그는 명예도 크게 누리지 못했고, 사회적 지위도 갖지 못했잖아요. 곁에 남아있는 처자식도 없습니다. 편안한 노후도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많았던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의 인생길에 값진 조언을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었습니다. 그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는 겸손과 눈물과 섬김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이 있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복이 있는 인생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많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돈이 없어서 걱정이신가요? 바울은 사람들에게 돈을 준 적이 없거든요. 돈이 아니더라도 우리에게는 다른 이들에게 줄 수 있는 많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격려와 여러분의 응원과 여러분의 위로와 돌봄과 소망과 사랑을 많이 주십시오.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깨끗한 인생이요, 복이 있는 사람으로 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말씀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